마라마라 꼬치를 먹으러.
홍대.
친한 언니한테 빌린 텀블러.
맞아.
우리 저번에 호주에서 마라꼬치 포장할 때 프라이팬으로 포장했잖아.
그렇지. 근데 댓글에서 텀블러 한번 사용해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.
응. 어, 마라꼬치 여기야.
야, 맛있겠다. 이제 우리가 이걸 먹을 거잖아.
그럼 한 팀씩 입장 가능한 웨이팅은 하단에서?
여기 인기가 많다.
근데 형태가 좀 다르다.
다르긴 해. 나 먹고 싶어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짜잔.
그때 시드니에서도 여기다 담아주셨는데.
맞아.
마라꼬치로 드시나요?
네.
네.
여기 앞쪽에 세 가지 골라주시면 돼요.
와.
예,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
네.
혹시 여기에 담아주실 수 있나요?
얘네가 부피가 커서 제일 컵 사이즈를 좀 크게 만든 것도 얘네 부피
아. 아.
아, 네.
사이즈가 재료들마다 달라가지고 아니면
그러면
나.
일단 주시면
네.
네.
시도해보고 만약에 안 되겠다 싶으면 말씀을 드릴게요.
아, 네. 안 되면 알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가격이 비슷해, 시드니랑.
아, 그래? 맛도 비슷하려나?
여기 첫 번째로 주시는 거, 이쪽에 두 번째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다 들어가. 사장님이 걱정했던 것보다 더 잘 들어갔는데?
맞아. 잘 담아주셨어.
그니까 너무 감사하다. 맥주를 샀습니다.
하하하하하.
에이, 딱이잖아. 야, 냄새가 똑같아.
아, 맛있겠다. 어때?
맛있다. 근데 약간 향이 약해.
아, 그래?
좀 더 자극적이었으면 좋겠어.
음.
맛있지? 맛있는데 좀 덜 자극적이지?
음.
Cheers.
Cheers.
이거는 그 약간 뭐 유부였어.
유부?
무슨 모찌?
응, 맛있다.
맛있어?
응, 쫀득해.
나는 메추리알. 마늘종이 너무 좋아. 향신료였나? 보통으로 했는데 강하게 해도 될 것 같아.
그니까.
아, 마늘종 맛있어.
새송이 버섯. 가지를 먹어보겠습니다. 가지도 맛있어. 이거는 팽이버섯.
맛있어?
아, 이거 맛있다. 휴지 가져올 걸 그랬어요.
입에 자꾸 묻어.
엄청 부드러워.
여러분, 이거 콘 옥수수 떡 진짜 존맛이에요.
꼬치 쓰레기는 나오긴 했지만 일회용 컵 줄였다.
들고 먹기도 편하다. 손잡이 있어가지고. 스탠리 있는 사람들 많지 않을까?
많을 것 같아.
언니 빌려줘서 고마워. 잘 썼어.
<laughs> 보온이 잘 돼?
모르겠어. 바로 먹어가지고. 겨울에는 좋을 것 같아.
끝. 나도 끝.
재미봤다.
잘 먹었다.